안녕하세요, 한빛티비입니다. 오늘은 이승윤님 삼월 스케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늘 한 시간 아니다 이십 분 뒤죠. 네, 열 시에 웬디의 영스트리트 라디오에 나오십니다. 에스비에스 파워 에프엠 백칠 점 칠 메가헤르츠입니다. 네, 삼월입니다. 삼월 사일이죠. 이승윤님 전국 투어 콘서트 도킹 대구, 네, 오후 여섯 시에. 삼월 십일일도 마찬가지입니다. 도킹 부산 오후 여섯 시에 삼월 십일일 날도 있으시고, 삼월 십팔일 날도 도킹 대전에서 오후 여섯 시에 행사 있으시고요. 공연. 삼월 이십오일입니다. 용인에서 오후 여섯 시에 콘서트 있으시죠? 네, 삼월 사일은 천마아트센터에서 대구 콘서트, 삼월 십일일은 부산 벡스코 오디토리움에서 콘서트, 삼월 십팔일은 충남대학교 대덕캠퍼스 국제문화회관 정심화홀에서 콘서트 있으신 거고, 삼월 이십오일은 경희대학교 국제캠퍼스 선승관에서 용인 콘서트 있으신 거고, 사월 일일은 김대중 컨벤션 센터에서 광주에서 콘서트 있으신 거고요. 오월 칠일은 무려 이승윤님 데뷔 십 주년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여기까지 한빛티비였습니다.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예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